40렙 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첫 번째 망각 깰라 그래. 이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 망각은 40렙 때 깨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야. 물론 빨리 깨면 재화 한두 개 털어먹을 수 있거든? 근데 이것 때문에 들어간 캐릭터 성장 재화 생각하잖아요? 효율 19덱이야. 계속 말하지만 망각은 엔드 컨텐츠입니다. 망각은 엔드 컨텐츠야. 여기 가서 봐. 혼돈 봐요. 혼돈 지금 이별이지? 이별이면 재화 몇 개 먹어? 야, 60개도 못 먹어. 이거 지금 환전도 못 받는다니까? 이거 가면 지금 별 2개 먹어갖고 깨는 건 4단계까지 깨놓긴 했어. 근데 환전도 못 받아 지금. 이것이 뭐야. 그냥 계속 그냥 재화 날리는 거임. 의미가 없어. 근데 이제 15단계까지는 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. 15단계까지는 내가 만약에 좀 여유가 되고 한다면 나쁘진 않아. 왜냐면 여기선 재화를 200개씩 줘. 45개 먹으면 재화를 200개씩 줘. 그래가지고 요거는 먹는 게 맞아. 그것도 내가 여유가 있다면. 근데 무과금, 소과금 절대 못해요. 지금 한 파티 키우는 것도 벅차. 정신 나갈 거야. 재화 부족하지. 60레벨 올려주다 보면 재화만 부족해? 님들 신용불량자됨. 나도 그렇고. 나는 <laughs> 풀충하는데도 신용 부족해. 난 풀충하는데도 신용 부족해. 그래서 제발 우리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은 망각 깨려 그러지 마시고, 망각의 정원 같은 경우에는 뉴비들은 건들지 마세요. 내가 개척 레벨이 40 이상 넘어갔고 나는 요런 거 깨고 요런 데다가 재화 쓰는 게 안 아깝다 하시면 도전하시고, 나는 이런 데다가 재화 쓰는 게 아깝고 무소과금 유저다 라고 하시면 쓰지 마세요. 여긴 진짜 재화만 많이 먹고 먹기 힘들어요. 나도 지금 혼돈 1단계 밀어놓고 그 이후로 아예 아무것도 안 밀었어. 얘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재화가 많이 들어요. 봐봐. 우리 지금 1파티만 키워. 1파티만 키우는데 11레벨부터 두 파티가 들어가. 그러면 두 파티 밀려면 계속 해야 되는 거야. 가이드 미션 때문에 미는 거는 괜찮아요. 그건 재화를 돌려주잖아. 그건 payback을 해주잖아. 그럼 12단계까지만 깨. 가이드 12단계까지만 깨고, 그러고 요 뒤는 건들 생각하지 마.